지난번에 요걸 참조해가지고 다섯 개, 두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는 여기서 행렬 다섯 개. 그 다음에 두 개면은 행렬 두 개. 요거 밑에 다섯 개면은 행렬 다섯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랜덤으로 그 셀에다가, 각각의 셀에다가 알파벳을 넣는 것을 했었단 말이지. 그런데 이거 별로 재미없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사용자 지정을 해가지고 여기 행방향 지정, 열방향 지정, 그리고 셀에 입력할 문자 지정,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나믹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자고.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더 할 것은 여기에 이렇게 했는데 여기다 사용자가 더 입력을 했어. 추가적으로 계속 입력을 했어. 그럼 이것을 여기 수식에서, 수식에서 처음에는 이것만 이렇게 적용을 했는데 이게 늘어나는 거야. 계속 늘어나. 그래도 수식에서 알아서 이것을 확장시켜 가지고 처리할 수 있게 사용자가 입력하는 대로 다 여기다 처리하는 거지. 밑에 가서 계속 붙어 나가는 거지. 완전 자동화네. 그 전에 어, 함수 하나를 챙겼던 게 있는데 그것을 잊어먹었을 거니까 이거 리마인드 하는 의미에서 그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자고. 다시 작성할까? 그냥 이걸 가지고 뜯어 고칠까? 다시 작성하자고. 다시 작성해. 다시 지워버려. 그래서 여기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게 이제 이걸 가져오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요거를, 요거를, 요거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충분히 잡아. 이만큼 잡아. 이만큼. 이만큼 잡아. 더 많이 잡아도 괜찮고. 근데 요쪽만, 요, 요 정도만 잡아놓자고. 이렇게 잡았어. 그리고 여기, 여기에서 trim range, trim range라는 함수가 있지. 트림. 왜 텍스트 문자열 정보 정리할 때 트림 함수를 사용을 했잖아. 앞뒤에 빈 문자 잘라내는 거. 그거하고 같은 요령이지. 여기서 이렇게 trim range를 사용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앞뒤에 있는 거, 빈 거는 다 잘라버리는 거야. 어, 여기 두 번째 매개 변수는 넣어도 좋고 안 넣어도 좋은데 디폴트가 디폴트 값이 both야. 양쪽 위아래 요거 뭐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생략하고 요걸 한번 볼까? 그래서 Alt Enter에서 데이터를 보자고. 데이터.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십을 넣었다. 여기서 다 자동으로 자동으로 읽어 들이는 거지. 그 다음에 팔, 칠, 구 이렇게 여기는 중간에 여기는 영으로 읽어드린 거지. 영으로. 그지? 이거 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 이렇게. 위에도 마찬가지야. 위에도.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선택을 해주잖아. 지정을 했잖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를 삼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여기 삼이 나타나는 거. 여기 지워버리자고. 만약에 지우면은, 지우면 사라져. 사라졌지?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요거 싹 지워버리면, 싹 지워버리면 싹 사라졌지. 아, 오, 오케이, 오케이. 됐네. 오케이. 됐어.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시퀀스, 시퀀스, 시퀀스는 시퀀스. 그래서 rows. 그러니까 데이터의 행의 개수, 데이지. 그래서 rows 함수 가지고 데이터의 어, 행의 개수를 알아낸다. 데이터. 그래서 이렇게 콤마 치고 시퀀스를 보면은 에스이큐 보면은 이렇게 역시 마찬가지 여기 구, 십 이렇게 넣게 되면은 시퀀스가 이것도 자동으로 확장이 되어 나가는 거지. 오케이, 이거 지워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순환의 개수가 정해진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X라고 해가지고 reduce. Reduce는 순환을 하기 위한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지. 그래가지고 reduce의 초기화 값은 빈 문자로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시퀀스를 이 배열을 준다. 그러니까 배열의 요소의 개수만큼 순환 작업을 해라 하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서 람다에서 계산을 하겠다. 그래서 람다에서 받은 게 첫 번째 매개 변수 A, 두 번째 매개 변수 B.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계산해가지고 이제 붙여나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 브이스택으로, 브이스택으로 A가 계속 확장이 된 걸 쭉 보관하고 있는 거야. 브이스택에서 A하고 그 다음에 이제 B가 이제 계속 붙어나가면 되는 거지. 근데 B를, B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된단 말이야. B를. 여기서, 여기서, 어, A하고, 어, 계속 누적된 거하고 새로 붙이는 거하고, 어, 셀 하나를 띄워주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빈 문자를 하나 주면은 셀이 하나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야. B를 붙여보자고, B를. 그러면 어떻게 될까? REDUCE X 알투 Enter. X를 보게 되면 이렇게 된 거지. 어, 이렇게. 그 중간에 하나씩 빈 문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사라진 거지. 그죠? 다섯 개. 여기서 지금, 지금 셀의 개수가 다섯 개잖아. 그럼 만약에 여기다가 칠을 넣었다. 칠을 넣었을 때 여, 이쪽에 변하는 게 셀이 하나가 더 증가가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증가가 됐지. 그지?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우면 사라지는 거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reduce 함수라는 것은 역할이 이런 역할이다 하는 얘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계산하는 부분, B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뭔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 Alt Enter에서 여기에서 좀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이게 지금 세 개란 말이야. 행의 개수, 열의 개수, 그 다음에 어, 거기 각각의 셀에 입력할 어, 문자를 얻어서 뭔가 딱 보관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let 함수를 쓴다고. 그래가지고 Alt Enter에서 X, X underbar라고 해가지고 index, index 해서 어디서 찾느냐? 데이터에서, 여기 데이터, 데이터에서 B를 찾는다. 아, B번째 있는 거 데이터에 쭉 여기 오, 이, 오, 사, 오가 있는데 여기에서 B 가지고 찾는다는 얘기는 오가 찾아주기도 하고 이가 찾아주기도 하고 오가 찾아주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지. 각각의 위치에 따라서 index가 여기 INDEX 번호가 B가 이게 일로 넘어와 가지고 일, 이, 삼, 사, 오가 되잖아, 차례대로. 그러니까 차례대로 여기에서 가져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괄호 닫고 그리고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X underbar를 줬다. 이 let 함수의 결과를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보자고. 그래서 vstack lambda reduce 그 다음에 let 함수 이렇게 그리고 엔터. 그러면 요걸 차례대로 요걸 차례대로 읽어온 거 아니야. 오가 읽어, 읽어 들어오고 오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가 들어오고, 그지? 그 다음에 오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사가 들어오고 오가 들어오고, 이게 숫자가 요거 요거 삼으로 바꾸자. 삼. 요거를 이로 바꾸고 이렇게. 그러면 자동으로 여기도 바뀌는 거고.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Alt Enter에서 요번에는 요번에는 y를 읽어드려 보자고. y y underbar offset offset. 아, 여기서 offset을 쓴다. 그러니까 x 값을 x underbar를 찾았잖아. x underbar에서 x underbar에서 underbar에서 콤마 찍고 행방향은 영이고 열 방향은 일, 옆에 열을 참조하게 되는 거지. 여기에서 x하고 이걸 확인을 한번 해보자고. x하고 하이픈하고 y underbar를 한번 보자 이거지.
Let. 오케이. 그럼 오, 이, 이, 사, 삼, 삼. 그게 결국 이거 읽어드린 거예요. 오, 이, 이, 사. 그러면 이제 저것도 하나 읽어드려보자고. 알파. 알파벳. 알파벳은 어, 마찬가지로 OFFSET 해가지고 x underbar에서 요거, 요 x underbar 처음 최초로 찾았던 거, 여기에서 어, 행방향은 이동 안 하고 영, 열방향은 이지, 이. 그리고 여기에선 일이고 여기에선 이란 말이야. 바로 옆에 거, 그 다음에 옆에 옆에 거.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볼까? and 하이픈 그리고 알파. 이걸 확인을 해보자 이거지. 이렇게 된 거지. 아, 오, 투 에이, 투, 포 비 이렇게. 아, 이렇게 차례대로 읽어온 거네. 그럼 이제 요걸 써먹으면 되는 거지 뭐. 이게 여기 지금 변수에 담겨 있단 말이야. 변수에 이렇게 담아놓으면 무엇을 하든지 이걸 가지고 또 뭐 이 재료를 가지고서 뭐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만들어 쓰는 거야. 그래서 변수에다가 뭔가 정보를 담아두면은 아주 편리하게 활용하게 되는 거지. 우리가 테스트를 보기 위해서 했던 거지. 여기에서 MAKEARRAY x underbar 그 다음에 y underbar 그래가지고 람다 해가지고 여기에서 x, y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알파를 넣어주면 되는 거냐. 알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MAKEARRAY 괄호 닫고 REDUCE 괄호 닫고 엔터. 오, 됐다 됐어. 여기에서 if error는 if error 여기서 요거를 빈 문자로 처리해주고. 어, 됐네. 그럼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여기다가 삼을 넣었다. 여기다 삼을 넣었다. 삼. 삼을 넣었다. 그럼 지금 이제 문제가 뭐가 생겼어? 여기를 읽지 못하잖아. 읽었는데 여기 허당이잖아. 뭐 비값이 없잖아. 요게 문제네. 근데 없어졌지? 왜 그러냐면 이걸 읽었는데 빈탕이잖아. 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 삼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삼을 넣어줬더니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는 밑에 가니까 전부 영으로 떨어진 거지. 그지? 영이야. 어, 그 여기가 이게 Z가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영으로 처리해야 된단 말이야. 이게 영으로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거, 이것이, 아, 이게, 이것이 없으면은 여기가 빈탕이면은 에러가 나는구나. 이렇게. 에러가 나는 게 에러 값을 어떻게 형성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걸 체크를 해줘야 되겠네. 그지? 이걸 체크를 해줘야 되겠어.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을 한다는 것은 쭉쭉 나가는 것도 좋지만 중간중간 제어를 잘 해줘야 되는 거야. 제어. 제어 장치를 만들어 줘야지. 그 여기에서 어, 이제 y 값을 읽었더니 이게 빈탕이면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y를 읽었더니 어, 이제 숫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영이야. 영 가지고는 MAKEARRAY를 할 수가 없지. MAKEARRAY x나 y 값에다 영을 전달하면 안 되지. 만들어지 형성이 되지 않잖아. 그래서 여기를 요거를 y underbar 요거 아, y underbar 두, 두 개를 달자고. Y underbar underbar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어, 알투 엔터에서 y underbar 해가지고 만약에 요거 y underbar를 체크해 보는 거야. If y underbar underbar가 빈 문자야. 빈 문자면은 어, x 값을 그냥 쓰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 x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같게 처리를 하면 되는 거지. x를 줬어. 그래가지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y underbar 두 개 요걸 사용을 하고 정상적인 값은 이렇게 해주고, 그럼 y가 어, 처리가 됐지. 그래서 여기서 왜 y underbar underbar 했냐면 여기에서 x underbar y underbar를 썼기 때문에 이건 고치지 않고 이것만 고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알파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지. 만약에 알투 엔터에서 알파가 알파가 알파 underbar는 알파 underbar는 if 알파 알파 값이 빈문자야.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x라는 값을 넣어줘라. x 이렇게 x 어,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것이. 그렇지 않으면 그냥 알파 정상적이면 알파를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 그지? 오케이, 됐어? 그러니까 제어를 해주는 거야. 제어. 체크를 해가지고 정상적인 어떤 다른 유효한 값을 만들어준다. 그 제어 장치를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알파가 underbar가 됐지. 요거, 요거만 고쳐주면 돼. 되겠네. 알파 underbar. 왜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이꼬로 y underbar underbar는 빈 문자면 x underbar, 그렇지 않으면 y underbar underbar를 사용을 한다. 엔터.
됐지? 됐어. 여기 만약에 오가 됐는데 이게 오인데 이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면 행방향 다섯 개, 열방향 다섯 개를 처리했다 이런 얘기지. 이걸 삼으로 바꿔주면은 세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도 여기도 어, 영이잖아. 이게 본래 아까 이게 영이 떨어졌었잖아. 영. 근데 그건 X 값으로 처리하려고 그랬지. X로. 그지? 어, 그럼 여기서 다시 Z라고 넣게 되면은 Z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곱 개. 일곱 개를 했다고 치자고. 어, spill error가 나는구나. 이게 넘쳤구나. 그럼 여기서 여섯 개. 여섯 개를 했어. 그럼 여섯 개 하면 이게 여섯 개가 됐지. 여섯 개, 행방향 여섯 개, 열방향 여섯 개. 그지? 그리고 여기, 여기 빈 문자니까 여기 X로 처리가 됐고. 어, 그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걸 다시 E로 바꿨다. 그러면 여기 이거를 Q로 바꾸고. 그러면 Q가 돼가지고 행방향 개수, 열방향 두 개. 이렇게 여섯 개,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